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원하는 새롭게, 예, 지난 거 안 쓰고 새롭게, 예, 녹음을 원해가지고 새롭게, 예, 녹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지난주 와인 테스트에 대한 내용 이어서 가겠습니다. 9주차, 와인소믈리에 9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사람 그 혀를 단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bitter, bitter, 좀 안쪽에 좀 그 쓴맛 있죠, 쓴맛. 우리가 한약 같은 거 먹으면 아, 쓰다. 감기약 같은 거 먹을 때 쓰다. 예, bitter 안쪽에 있고, 그 다음에 왼쪽하고 오른쪽 가장자리 부분에는 sour, 좀 새콤한 거, 예, 새콤한 맛 있죠. 그 다음에 중간에 짠맛, salty. 그 다음에 앞부분에 sweet, 달콤한 맛. 이걸 느낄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와인을 먹으면 최대한 입안에 오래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전체적인 다양한 맛을 알 수가 있는데, 와인을 마실 줄 모르는 사람이 그냥 원샷 노버리기 하면서 꿀꺽 하면서, 아, 그건 안 되겠죠. 그 와인 가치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오래 머물면서 다양한 맛을 느껴봐야 된다. 그게 와인을 진정하게 마실 줄 아는 겁니다. 자, 요 네 번째 줄 한번 봅시다. 원래 이거는 이런 수업은 다 교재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재로 해가지고 내가 교재 몇 페이지, 234페이지 봅시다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또 내가 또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교재 가격을 부담을 덜어드리려고, 예, 교재 안 사도 되는 걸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 교재를 스캔해서 내가 보여주는 그런 식으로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왔다 갔다 이렇게 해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파워포인트 할 때도 있고 PDF 할 때도 있고 아래 한글 할 때도 있고 동영상 볼 때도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더라도 혼란스러워 하지 말고 이해를 좀 해주시고. 자, 요 네 번째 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코에 글라스를 대고 향미를 느낀다. 향미는 말죠. 와인에서 나오는 냄새. 향미를 느낄 때는 먼저 코로 향미를 느끼고 글라스를 돌린 다음, 자, 글라스, 우리 그 와인잔에 그 영화나 드라마 봤죠? 와인잔에다가 와인 넣고 이렇게 글라스를 이렇게 주로 좀 흔드는 거 봤죠? 그때 주로 흔드는 와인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레드 와인입니다. 예. 화이트 와인도 흔들지만은 화이트 와인은 흔들면서 향을 맡은 게 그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화이트 와인은 그 향이 좀 비슷합니다. 흔들든 안 흔들든. 그런데 이 레드 와인은 나중에 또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은 흔들면서 향이 다양한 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흔들면서 향을 느껴봐야 된다. 자, 우리 여기에서 이제 전문 용어 하나 또 가르쳐 드릴게요. 글라스를 돌린다. 와인 마실 때 글라스를 돌리는 거는 우리 이제 swirling이랍니다. Swirling. Swirling. 돌리기. 그래서 아직도 우리나라 사람들 영어를 좀 표현하면 있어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있어 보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글라스를 돌린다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swirling. Swirling 하고 나서 향을 맡아 봅시다. 이런 식으로. Swirling. 자, 글라스를 돌립니다. 돌리면 이제 그 와인이 이렇게 막 흔들리겠죠. 자, 그러고 나서 swirling 한 다음에 향미를 다시 느껴본다. 그런 다음 와인을 조금 입에 넣고 와인을 테스트 하는데 입속에 10초에서 15초 정도 머금습니다. 이게 상당히 깁니다. 10초, 15초면. 여러분들 맥주 뭐 소주, 소맥 먹어봤죠? 먹어볼 때 어떻습니까? 그냥 1초 만에 꿀꺽이죠. 그런데 10초에서 15초면 상당히 깁니다. 딱 처음에는 일단은 따르고 나서 향을 먼저 맡습니다. 향을 맡으면서 smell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입속에서 15초, 10에서 15초 동안 거의 뜨거운 물, 뜨거운 그 숭늉 같은 거 먹으면 바로 못 넘긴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오래 먹으면야 진정한 와인의 맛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꿀꺽 삼키면 안 됩니다. 자, 이 동안에 입안 전체를 고루 적셨어. 와인의 맛을 살핀다. 자, 이제 와인 테스트하는 이 상황인데, 첫째, 자연광이 풍부한 장소를 선택하고 와인별 서비스 온도를 맞춘다. 아무래도 레드 와인보다는 화이트 와인이 좀 더 시원하게 마시고, 화이트 와인보다는 스파클링 와인을 좀 더 시원하게 마시고, 이런 거겠죠. 자, 둘째, 향이 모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색을 명확히 구분할 수 있는 흰색의 테스트용 글라스를 준비한다. 자, 향이 모일 수 있는 구조라면 뭡니까? 그 와인의 잔 있죠? 와인 잔이 이렇게 올라갈수록 이렇게 폭이 좁아지고 오목하게 모이는 거. 그래야 그 와인의 향이 밖으로 안 도망가고 안쪽으로 모이게 하는 거. 다 봤죠? 예, 와인 잘 다 구경해 봤죠? 자, 셋째, 와인 글라스 뒤에 하얀색 종이나 천을 대고 색을 살핀다. 자, 하얀 종이가 있으면 딱 와인 그 잔에다가 딱 뒤에 대고 보면 와인의 색깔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종이가 없으면 우리 그 레스토랑에 가면 그 table cloth 있죠. Table cloth가 보통 흰색인 경우가 많죠. 예, table cloth에다 딱 비춰봐도 됩니다. 그러면은 와인의 선명도, 와인이 진한지 연한지, 그 다음에 투명도, 깨끗한지 등 색 및 숙성 정도를 감정하기 위해 와인을 4분의 1 정도 부은 글라스를 들어 올려보고 그 다음 45도로 비스듬히 뉘어서 글라스를 들여다본다. 자, 와인 글라스를 잡을 때는 자, 볼을 잡는 것이 아니고 stem을 잡아야 한다. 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와인의 구조를 좀 설명하겠습니다. 아, 와인 잔의 구조. 와인 잔의 구조를 설명하겠습니다. 크게 우리가 와인 잔을 네 가지 용어로 나눕니다. 맨 처음에는 맨 위에 우리 그 가장자리 있죠. 가장자리, 그 와인을 마실 때 입을 대는 경우 있죠. 그걸 이제 lip이랍니다. Lip. 우리 립 서비스 들어봤죠? 립 서비스. 예, 립 서비스 할 때 LIP, lip. 그걸 lip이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볼록한 거 있죠. 예, 볼록한 몸체. 그거를 여기는 지금 bowl이라 돼 있죠. Bowl은 맞습니다. Bowl은 맞는데, BALL 돼 있죠. BALL 아니고 BOWL입니다. 예, BOWL, bowl. 그릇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 아마, 이런 표현은 잘 안 쓰는데, 이 책에서 그래 놨네요. 그래서 BOWL, bowl, 그릇을, 그 몸체를 bowl이라 합니다. 자, 그 당연히 와인 그릇 잡을 때는 볼 잡는 경우는 아닌 거 알죠? 예, 거기 잡고, 마시면 아무래도 그 손에 있는 체온이 오랫동안 만지고 들고 있다 보면은 와인의 조금 맛이 변질될 수 있다 해서, 거기를 잠깐 만지면 괜찮은데, 그래도 누가 보더라도 그 기본 에티켓이 매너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볼을 만지면 안 되죠. 볼을 만지면서 마시는 술은 뭐가 있습니까? 브랜디. 40도짜리 브랜디 있죠. 포도로 만드는 증류주, 브랜디. 그거는 볼을 만지고 술을 마십니다. 그래야 은은한 포도향이 올라오거든요. 따뜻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 브랜디는. 어쨌든 와인은 볼을 잡는 것이 아니고 어디를 잡느냐? Stem을 잡습니다. Stem 뭡니까? 줄기란 뜻이죠. 밑에 그 길쭉한 거 있죠? Stem. 그 다음에 아까 lip 했고 볼 했고 stem 했고 맨 밑에 그 받침 있죠? 받침. 그 와인잔에 이렇게 동그랗게 바닥에 이렇게 받침대처럼 된 거 있죠. 그걸 이제 우리가 BASES, base라고 합니다. 예. 그렇게 크게 와인잔 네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당연히 stem을 잡고 마셔야 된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마실 때는 stem을 잡고 마시고 와인 tasting 할 때는 베이스 잡고 잠깐 마셔도 됩니다. 예, 베이스 잡고 마셔도 되고, 오랫동안 그 꾸준하게 테이블 앉아서 식사하면서 마실 때는 stem 잡고, 뭐 서서 마신다거나 걸어다니면서 마신다거나 또는 잠깐 테스트 할 때는 베이스 잡고 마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와인은 포도 품종이나 환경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고 특히 와인의 색은 와인을 만든 포도 품종의 껍질, 예, 와인의 색하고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게 요겁니다. 바로 포도 품종의 껍질, 포도의 껍질 및 기후와 연관이 있다. 예, 요거 때문에 와인의 색이 진하다, 연하다, 또 어떻게 바뀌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포도 껍질하고 기후. 자, 기후가 따뜻하거나 포도 껍질이 뚜 돼 있으면 뭐겠습니까? 자, 잠깐 오른쪽 좀 돌릴게요. 요 정도는 좀 이해해 주시겠죠? 잠깐 여기 화면상 요 살짝 또 이 정도는, 예, 어지럽거나 뭐 구토할 정도는 아니죠. 자, 두꺼울수록 진하다. 예, 알았죠? 그래서 포도 껍질과 기후하고 색깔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느냐면, 나머지는 별로 안 중요하게 넘어가겠습니다. 반드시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제가 언급했던 게 시험에 나오지, 이야기 안 했던 건 시험에 안 나옵니다. 말 안 하고 넘어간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냐면, 자, 넷째 보입니까? 넷째? 예, 넷째. 넷째, 와인의 눈물을 관찰한다. 자, 갑자기 와인의 눈물이 왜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사람한테 눈물이 있는데 와인한테 눈물이 있다는 말 처음 들어봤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글라스를 가볍게 흔들면 swirling 한단 말이죠. 아까 swirling 하면 와인이 글라스의 벽을 타고 아래로 흐르는데, 자, swirling 하면 이제 와인이 그 잔 벽을 이렇게 막 돌죠. 돌다가 딱 멈추면 어찌 됩니까? 와인이 밑으로 주르르 흐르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와인의 눈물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궁금한 게 왜 와인의 눈물을 할까? 콧물도 있고, 예, 침물도 있고 많이 있는데 왜 눈물을 했는지, 아마 아무래도 술을 마시다 보면은 우리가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기쁨의 눈물, 슬픔의 눈물, 이렇게 해서 좀 뭔가 부드럽고 아름답게 미사여구를 붙이다 보니까 좀 그 콧물이나 침물보다는 눈물이 안 났겠나 싶어가지고 눈물이라고 표현 안 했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리라고 한다. 자, 그 흐르는 건 눈물로는 표가 이해가 되는데, 다리라, 와인의 다리 좀 이상하죠? 그게 뭐냐면 와인이 벽을 흐르고 내려올 때 일부 와인에서는 사람 다리 있죠? 사람 다리같이 이렇게 막 걸어서 막 급하게 막 걸어서 내려오는 그런 느낌이 난 데서 다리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진한 와인 같은 경우는 다리에 선명한 자국, 막 사람이 걸어 내려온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그런 다리가 보이는 현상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눈물 혹은 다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오프라인 수업 하게 되면 우리 전에 그 작년까지만 해도 그 오프라인 수업할 때 제가 학생들 앞에서 이걸 보여줬죠. 와인의 눈물 또는 와인의 다리를 보여줬습니다. 와인을 들고 내가 서서 강의실에 서갖고 쫙 swirling 멋지게 하면 학생들이 와 이러거든요. 그럼 또 학생들이 또 와 이러면 나도 또 텐션이 올라가고 더 신나게 한다고 막 세게 막 돌리다가 아 불사 결국 와인이 밖으로 튀어나왔고 내 와이셔츠 흰 와이셔츠에 옷이 다 묻고 붉은 피 같은 거 묻어가지고 세탁실 갖고 가도 못 지운 데 갖고 버리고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은근히 swirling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흔든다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적당하게 흔들어야지 세게 흔들면 밖으로 와인이 튀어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오프라인 수업 때 같으면 여러분들 앞에서 swirling 하는 모습도 보여줄 건데 좀 아쉽네요. 자, 계속해서 보세요. 이것을 통해 와인의 힘을 알 수 있는데, 자, 일반적으로 당 함유량이 많고, 자, sweet하단 말이죠. Sweet, 달단 말이죠. 당 함유량이 많고 알코올 도수가 높은 와인은 상대적으로 와인 눈물이 뚜렷하고 글라스 아래로 내려오는 속도가 늦다. 예, 굵직굵직하다 이겁니다. 아무래도 끈적끈적하니까 내려오는 속도도 늦고 다리에 다리 자국도 정확하게 보일 정도로, 예, 그런 흔적이 보입니다. 눈물도 뚜렷하고 다리도 뚜렷하고. 어떻게 하면 당 함유량이 많고 알코올 도수가 높은 경우 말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째, 자, 향이 충분히 나오도록 흔든 다음, swirling을 충분히 한 다음 냄새를 맡는다. 자, 왜냐하면 보세요. 와인 향에는 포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아로마, 이걸 우리가 1차 향이랍니다. 1차 향. 아로마 향을 1차 향이랍니다. 처음에 딱 와인을 개봉해갖고 딱 나는 냄새가 아로마죠. 근데 숙성하면서 만들어진 부케가 있다. 자, 여러분 부케 이거는 여러분 우리 결혼식장 가면 부케란 말 들어봤죠? 꽃다발을 말하죠. 꽃다발이고, 여기서 부케는 어떤 뜻이냐면은 원래 사전적인 의미는 뭐냐면 복합적인 이런 뜻입니다. 복합. 그래서 1차 향은 아로마를 하고 부케는 복합향, 다양한 향이 난 데서 그래서 우리가 부케 향이랍니다. 그래서 2차 향이라 하죠. 2차 향이 부케고 1차 향이 아로마 향. 아로마 향은 단순하고 부케 향은 다양한 향이 복합적으로 섞여 있어서 나는 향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오묘합니다. 그래서 이 부케향 같은 경우에는 무겁습니다. 아로마 향보다 무거워서 와인잔 안에 바닥 쪽에 주로 깔려 있습니다. 예, 와인 밑에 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케 향을 맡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단 말입니까? swirling을 해야 된다 이거죠. 예, swirling을 해야 그 부케 바닥에 깔려있는 무거운 향이 부케 향이 위로 싹 올라와서 여러분 코를 자극한다. 스멜.
그리고 한 10초 정도, 예, 이 부케 향은 10초 정도면 또 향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충분히 swirling하고 나서 10초 정도 냄새 맡고, 그 다음에 좀 마시고, 그 다음에 또 마실 때마다 또 어떻게 해야 된단 말입니까? 또 swirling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야 부케 향이 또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밑에 있는 걸 자꾸 끌어올려 갖고 10초 동안 맡고 또 없어지면 다시 또 흔들었어. 또 10초 동안 맡고 뭐 이런 시스템으로 와인을 즐기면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뭐 아로마는 와인을 글라스에 따르면 인식하기 쉽고, 처음에 글라스에 따르자마자 바로 향이 나는 걸 말합니다. 바로 향기가 나서 1차 향이라고도 표현한다. 그래서 뭐 꽃향도 날 수 있고 과일향도 날 수 있고 야채향도 날 수 있고 그렇게 나고 있습니다. 부케향은 다양한 복합적인 섞여 나다 보니까 이상한 냄새, 무슨 가죽 냄새도 나고 이상한 냄새도 많이 나는 경우가 부케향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전문적으로 우리가 냄새를 맡아보면서 아, 이 와인은 고급 와인이다, 좋은 와인이다, 뭐 비싼 와인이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끊임없이 노력하고 계속해서 testing해보고 testing해보고 시범적으로 마셔보고 향을 맡아보고 돈도 투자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런 와인을 계속 구입해가지고. 예. 그래야 진정한 전문 소믈리에가 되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새로 녹음하니까 어떻게 여러분들 만족도가 올라갔나 모르겠네요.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마무리로 테스트 내용을 계속해서 이어가서 하겠습니다.